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나 어머나 이쁘라.
뭘 이렇게 많은 걸 들고 오세요.
뭐야.
아,
아이고 아이고 무거운데 추운데.
아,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이고 감사해요.
<laughs>
점상버스 탈 행복을 가지고 오느라고 추운 것도 몰랐지.
네.
어떠한 사연을 갖고 탔는지 지금서부터 이야기 보따리를 한번 풀어보자고.
네. 저희 아빠랑 지금 저희 동생까지 다 언어장애가 있어요.
응? 음,
그리고 아빠가 회사에서 떨어지셨는데, 공부 치다가 떨어지셨는데 이제 목하고 내 팔하고 이제 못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리까지.
언제?
최근이어서 지금도 병원에 다니고 계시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엄마랑 이제 다투고 이제 아빠랑 다투다 보니까 이제 엄마도 그만큼 힘들어지다 보니까 네, 엄마도 뇌가 좀 떨어지셔가지고 면역력이 좀 떨어지셔가지고 이제 엄마가 치매 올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그게 너무, 네, 너무 네.
음, 음, 걱정돼서.
고민이고. 본인 걱정은?
저는 이제 남자친구 때문에 사람들하고 걔네 엄마도 저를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남자친구는 몇 살이 차이나?
저랑 동갑 삼십.
음.
삼십일 세.
네.
엄마가 싫어하는 원인이 뭐야?
제가 신내림 받았다는 이유로.
신내림을 받았어.
네.
언제?
엄마 친구분한테 받았거든요. 신내림 받자고 하시더라고요, 신당에서. 뭐가 들리지도 않았는데 신내림 무조건 받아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언제 받았어요?
중학생 때, 중학생 때, 중학생 때.
네?
받았어.
네.
그래서 지금 신당이 있어요?
친엄마가 다 엎어버리고
신어머니가 신당을 엎은 이유는 뭐예요? 정확한 이유가 뭐야?
남자친구 때문에.
남자친구를 만난다는 이유 때문에 신당을 신어머니가 와서 쓸어버렸다.
네. 네. 선생님도 이제 또 이제, 이제 그만해야겠다 이러고. 신 제자분들 그 언니가 좀 빚이 많았어요. 빚이 많았는데 갚아주는 것도 힘들다 그래가지고 저를 놔버렸거든요.
그 다음에는 신의, 신의 그거는 안 해봤어요?
네.
어, 안 만나고 본인이 그냥 지금 그냥, 그냥 이렇게 혼자 있는 거야.
네. 네.
아무것도 안 그거 하고.
네.
아, 그래서 무당이라고 이제 남친 엄마는 싫다 하고 지금도 싫다 해요.
네. 네.
근데 우리 수빈 씨는 억수로 좋아, 그 사람이?
아니요.
근데
남자친구 안 좋아해?
네.
안 좋아하는데 무슨 남자친구야? <laughs> 응.
몇 번을 그러니까 헤어지고 몇 번 더 헤어져 봤는데 자꾸 남자친구가 헤어지고 나면은 제가 몸이 아파요.
음.
그러니까 자꾸 꿈을 꾸게 되고 막 머리끄댕이 잡는 꿈까지 꾸고 제가 교통사고 나는 꿈까지 꾸고 그러니까 계속 저한테 연락이 와요. 그러니까 헤어지면 연락이 오고 또 헤어지면 네, 연락이 오고.
남자친구 지네 엄마는 싫다 하는데 지는 왜 연락을 해?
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지능이 낮다고 그러고.
남자친구 엄마가 수빈 씨 보고 지능이 낮아서 싫다.
네. 네. 네.
아.
근데 남자친구한테 그런 얘기를 해보지 그랬어. 엄마는 싫다는데 네가 왜 연락이 오느냐고.
그렇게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저한테 막 빡 지르고 소리 지르고 네가 잘못한 일인데 왜 나한테 그러냐. 왜 나한테 뒤집어 씌우냐.
남자친구는 죽어도 우리 수빈 씨를 안 놔준다 이거네.
응?
네.
못 헤어진다.
네.
또 수빈 씨는 도망가고 싶다.
네.
그럼 전화번호도 바꿔버리고 이렇게 해볼 생각은 안 해봤어요?
전화번호 바꿀 생각까지 해봤는데 저희 엄마가 바꾸지 말라고.
어, 어. 왜?
어차피 바꿔봤자 너는 또 걔한테 연락이 올 것 같다.
또 찾아온다.
네.
남자친구 만난 거는 몇 년이나 됐어요?
거의 십 년?
동거 아닌 동거도 했었어?
네.
살다 보니까 수빈 씨는 왜 남자친구가 싫어서 도망가고 싶어?
다 저를 미워하고 다 싫어하고 저를 다 증오하더라고요.
음. 음.
왜 나를 싫어하지? 계속 고민도 해보고 자살 고민도 해보고 목매달아 볼까? 약도 먹어볼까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게 안 돼.
너무 힘들고 사람들이 저도 너무 싫어하고.
그래서 너무 힘이 들다. 남자친구는 우리 수민 씨를 되게 사랑해요.
아니요.
참는
근데 왜 안 놔주노?
제가 지능이 낮다는 이유로 계속 붙잡는 것 같아요. 약간 지능이 낮다는 이유로 저를 계속 지금까지 집 청소시키고 설거지 시키고 지는 자는, 그러니까 잠자고 저는 계속 치우고 있고 도와주질 않더라고요.
헤어지자 그러면 헤어지지는 못하고 계속 밥 해줘, 청소해, 빨래해 이런 것만 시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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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펴요.
그럼 어머니가 아, 그러면 남자친구하고 그러면은 뭐라 그러셔?
걔랑 안 된다고 헤어지라고.
그래, 어머니 말씀 맞지.
근데 계속 연락이 와요.
그 수빈 씨가 어떻게 정리를 잘해야지.
그럼 네가 전화를 안 받아야지.
정리를. 마음의 결정을.
그러니까 마음의 결정도 다 해보고 지워도 보고 했는데 계속 찾아오고 연락 오고 다시 만나달라고 미안하다고 계속 연락 오고 어쩔 수 없이 저
음.
집에, 집에까지 찾아와.
그러면 앞으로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네.
본인 직업은 뭐였어요?
그 핸드폰 조립하는 회사에 근무하고 있었어요.
어, 남친 연애 문제, 연애 문제, 남친 문제는 금방 한 선생님 말대로 전화기를 없애는 게 최선의 길인 것 같아.
네.
어, 그리고 정리를 하려 그러면 우리 수빈 씨가 굉장히 냉정해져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우리 수빈 씨, 내가 볼 때는 그래. 수빈 씨가 부족하다든가 이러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영적 문제보다 내가 볼 때는 본인이 너무, 어, 지금 나이보다 생각이 좀 어린 거 아닐까. 생각이. 응? 그러니까 좀 더, 어, 자기 중심이 좀 잡히는 걸 우선, 우선 봐야 되겠어요. 남자 문제도 그렇잖아.
네.
그쪽 부모가 또 이뻐라 하는 것도 아닌데 그 남자가 또 나를 또 사랑해서 나를 챙기는 것도 아닌데 본인 말대로 청소시키고 빨래시키고 일시켜 먹고 어떻게 보면 나 또 사랑하지 않는데 그렇게 하는 거는 내가 볼 때는 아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수빈 씨가 그런 부분도 지금 정리를 못하는 사람이잖아. 신이 오셔서 그걸 다 해주진 않거든.
네.
응?
네.
신이 오셔서 지금 나이가 서른한 살이니까 달라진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나는 그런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떤 결정을 내줄 수가 없어. 왜? 추수민이, 추수빈이 네 얘기만 듣고 우리가 결정을 내릴 수가 없어. 뭔 얘기인지 알겠지?
네.
남친은 남친대로 네가 너무 불쌍하고 너무 안 됐어서 내 아니면 야는 망가지니까 내가 걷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있습니다 할 수도 있잖아. 그지? 어. 너도, 너도 헤어지고 많이 울잖아. <laughs>
아유.
참 문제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 엄마가 너무 안 되니까 집에서라도 빌어보자.
음. 음.
그래서 엄마가 옥수 좀 사와라 이러는 거예요.
어, 지금.
옥수그릇?
네.
응.
음.
옥수랑 이제 오방기랑 동작 오방기랑 신령님 <laughs> 오방기랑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엄마는 그러면 우리 수빈 씨가 이 길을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네?
네.
그렇지.
아빠도 힘드니까 계속 저한테 느낌 좀 받아봐라. 아빠 어떤지 이러고.
어디 전보로도 안 갔네.
엄마랑도 가봤는데 신내림 받아야 된다고 다시 가림을 다시 잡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찍었었는데 네, 퇴송을 다 했는데 퇴송을 하고 나서 몸이 안 아팠거든요.
어.
몸이 안 아팠는데 다시 며칠 지나고 나니까 막 눌리는 것 같이 막 잠도 못 자고 계속 할아버지가 목소리 들리고 길 가다가 어, 저 사람 귀신 보인다 이러고
어. 어.
어, 보이는 것도 보였네.
네. 바리스타 학원을 다니는데 그 집에서 공부하다가 자꾸 눕고 싶은 거예요.
어,
자꾸 뒤에서 땡기니까.
어,
"너 가." 이러고. <laughs>
본인도 모르게.
어.
네.
왜냐하면 우리 추수민 씨한테, 수빈 씨한테 너무나 이상한 게 보여서 내가 물어보는 거야. 너무나 이상한 게. 신을 받아서 해, 해 먹고 살고 싶어요?
네.
어, 본인. <laughs>
그 아빠도 지금 언어장애도 있고 아빠가 몸이 되게 편찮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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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몸으로도 다 못 쓰는데 그러니까 회사에 나간다고 자꾸 그러고 고집만 부리니까 제가 지금 아무것도 돈도 벌지도 않으니까 아빠랑 마주치면 또 으르렁대거든요.
어, 어.
그래서 또 엄마는 거기서 또 아빠랑 부딪히니까 "너가 밖에 나가라." 이러고.
내가 이 짐을 짊어지고 내가 그쪽 길로 가면서 내가 어떻게 꾸려나가야 되겠다는 책임감이란 그런 마음이 많네, 그지?
네.
내림을 어,
남동생도 밤에 잠을 안 자요.
밤새도록 내가 신을 받으면 뭐가 제일 어, 나한테는 행복이라는 게 있겠다라는 생각이 뭐예요?
네. 아빠도 괜찮으실 것 같고 엄마랑도 안 부딪히고 오빠도 그 저한테 이제 뭐라고 못하니까 그게 행복이라고 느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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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행복이라고.
아빠도 또 오빠도 엄마도 본인한테 그렇게 지금 생각하는 그 행복이라는 거를 그때는 받지 않았잖아요. 그때 그러면 다시 신을 받았을 때는 그 행복을 받을 거라는 생각은 어떻게 하는데?
네. 처음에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몰랐는데 이제 아빠가 이제 아프기 시작하니까 '어 이제 내가 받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 이제 아빠한테 부탁하려고 하니까 이제 아빠도 이제 제 방에서 이제 멱살 잡고 나왔는데 "너 죽여버리겠다."
음.
하고 아빠도
누구를?
응,
저를.
음.
수빈 씨를
네.
아빠가 반대한다는 거네. 그러면 신 받는 거를 아빠는 반대한다는 거고.
네. 네.
어떻게 하면 좋겠니? <laughs>
그래서 집안에 있으면은 아빠랑도 밥 먹기가 싫고 막 어쩔 때는 제가 바지에다가 실례를 해 버리거든요.
어, 왜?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네.
그 남친이 바지에 실례하는 걸 알아?
네.
그러니 모자르다 그러나?
나쁜 놈이네. 우리 추수빈 씨, 좀 냉정해져 봐. 진짜 신의 제자가 무당이 되고 싶으면 엄마가 물이라도 떠놓고 빌어보자 하더라며.
네.
그래서 지금 준비를 해놨다며.
빌어봐라. 네 입에서 뭐라고 말이 나올 거야. 또 아빠가 저렇게 난리를 치는데 집에다가 모실 수는 없으니까 방도 따로 얻어야 될 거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모저모 등등등등이 많이 들어가잖아.
네.
그러면 그런 준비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무조건 하고 싶다고 하는 건 아니잖아.
근데 신 모신다고 돈 버는 것도 아니야.
네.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도 도와주고 불쌍한 사람들도 도와주고 싶고.
돈 벌, 음.
그 마음이 너무 이쁘다.
이렇게 우리가 시킨 대로 할 수 있겠어?
네.
진짜?
네.
<laughs>
아이고, 대답은 잘한다.
진짜 신의 제자가 되고 싶거들라. 우리 추수빈 씨가 마음을 가다듬고 돈을 벌어.
지금 수빈 씨는 사주적으로 신가물이 있기야 하지만 지금 내가 볼 때는 본인이 어, 나이가 서른한 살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가 서른한 살인데 신이 와가지고선 정신이 몽롱한 상태라고 보기에는 내가 아닌 것 같아.
네.
남자 문제라도 딱 결정을 내가지고 요걸 정리정돈을 딱 하세요.
네.
왜냐면 다시 신을 받아도 또 이렇게 남자 문제가 시끄러우면 그 신이 또 다시 잘못돼. 어떤 선생님이 해줘도 그 부분이 또 어지러워져. 내가 볼 때. 또 하나, 엄마도 뭐 물을 떠놓고 기도를 해보자 한다지만 내가 볼 때는 엄마도 지금 신이 왔다 갔다 하든 어쨌든 간에 내가 볼 때는 좀 본정신이 조금 부족한 상태니까 엄마 말만 듣고 또 엄마가 이렇게 바, 엄마가 받쳐주, 밀어주고 도와줄 수 있는 형편도 또 아니잖아.
네. 네.
건강 문제도 그렇고.
네.
직장을 가도 왜 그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는 본인이 지금 나이가 서른한 살인데 막 애기 같아. 그게 신이 와서 동자짓을 하는 거와 내가 뭔가 내 정리를 못해서 애기짓을 하는 거가 틀려요. 어? 그 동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바지에 자꾸 실례를 하고 그러니까.
그것도 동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게 신명의 동자와 그냥 조상 애기가 있어. 아니면 바지에 실려는 치매 할머니가 있을 수도 있고. 어?
네.
이 집안에 치매 할머니가 엄마를 지금 이렇게 치, 치매 할머니 있는 거 알지?
어머 할머니.
그래. 치매 할머니가 와서 본인한테도 그걸 하는 거지. 동자가 아니야. 똑똑한 동자가 무슨 바지에 실례를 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자꾸 신이라고 밀어붙여서 이렇게 뭐 동자다 오줌 싸고 뭐 애기처럼 이게 손 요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비비고 어? 이렇게 한다고 이게 그리고 몸에 살은 너무 쪘어. 어? 그것도 좀 빼고 자기 자신을 나는 한 이, 삼 년 동안 정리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
네.
어?
네.
그러고 나서 내가 신인지 늦지 않아. 그때 해도. 지금 아버지 누구 뭐 형, 형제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내가 빨리 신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나는 잘못됐다 생각.
그러니까 제 의견은 그래요.
그래야 우리 추수빈이가 마음이 홀 가벼워지면서 머리가 맑아질 거다, 알았지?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어느 여건이 돼가지고 내림굿을 할 때 이 남친하고 잘 돼서 살면서 내림굿을 하면 더 좋지. 만약에 안 돼서 헤어지고 내림굿을 하더라도 네가 당당하게 받을 수가 있을 거야, 알았지?
네.
언젠가는 왜 신명줄기도 왔는데다가 네가 너무나 간절하게 원하기 때문에 그 신명이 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언젠가는 신에 네가 또 제자로 들어갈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정리하는 거는 우선 그거부터 먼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알았지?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오늘 점상보수에다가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갔으면 좋겠어. 알았죠?
자, 선물 어느 거, 어느 거, 이거.
자, 요거 나는 오늘 파라솔을 줄게.
음.
당당하게 무기를 갖고 가서 행복해라, 알았지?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점사버스에서 주는 행복으로 가는 직행버스 아까 저 이제
감사합니다.
그래.
케이티엑스 아까. <laughs> 지금 나이가 이제 서른 살이야.
네.
정신 바짝 차리고 그리고서는 본인이 행복으로 가는 버스를 타세요.
네.
아시겠죠?
네.
그 버스 어, 카드예요. 네, 선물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추운데 조심해 가.
음,
네.
알았지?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응.
고민이 좀 해결되셨나요?
네. 이제는 이제부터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강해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바리스타 학원도 열심히 다니고 이제 일자리도 알아보고 하려고요.